화제가 된 사건 사고 소식 짚어보는 아침의 이슈 시간입니다.
네, 최진녕 변호사, 장현주 변호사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김건희 특검팀 소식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김상민 전 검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공천 청탁 대가로 전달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 이우환 화백의 그림이 가짜라는 감정 결과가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김 전 검사가 이 그림을 구매했을 당시에는 진품이었다면서요?
아, 참 굉장히 어려운 전문적인 영역이 아니겠습니까?
예, 예,
뭐 법원 같은 경우에도 일 심 판결, 이 심 판결 다른 것에 비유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결론적으로 지금 그 특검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감정에서 최고의 권위라 할 수 있는 한국화랑협회 감정위원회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예,
네.
의뢰했는데 두 번 모두 이것이 가짜다, 위작이다라는 판정이 나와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그 어, 공천 대가와 관련해 가지고 이게 이완 의원의 그 작가의
예.
예,
그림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게 그 김건희 여사의 오빠의 그 장모집에서 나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대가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진품을 지금인지 여부를 확인했는데요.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화랑협회 같은 경우에는 유통 경로라든가 서명, 재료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했을 때에 위작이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 유통 경로가 흥미로운데요. 이 부분이 처음에 나온 것이 이천이십이 년 한국이 아니고 대만에 있는 이 그 경매장에 나왔다고 합니다.
예.
예,
그때 최초 가격이 한 이백오십만 원 내지 사백오십만 원, 상대적으로 상당히 저렴한 가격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경매하는 과정에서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의 경락이 됐고, 그것이 그 다음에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몇 손 거치면서 일억 원 가까이 그 돈을 줬다라는 그런 경로를 봤을 때도 이것이 위작이다라는 근거가 됐던 것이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은 작품이라든가 어떤 어, 전문가들의 어떤 그 시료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위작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어, 문제는 이것이 지금 다른 아까 얘기했는 것처럼 김 여사에게 줬을 때는 본인이 구매했을 때는 진품이다라는 다른 감정 결과에서
예.
예.
받았기 때문에 이것을 진품으로 판단할지 아니면은 위작으로 판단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가격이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귀추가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네.
참 희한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앞서 이제 김 여사는 특검 조사에서 해당 그림 가짜처럼 보이고 자신이라면 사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일단 가짜냐 진짜냐 두 기관의 판단이 엇갈리면서 뇌물가액을 얼마로 볼지 이 부분이 재판에서 쟁점이 될 것으로 보여요.
음. 그렇죠. 만약에 뇌물이 인정된다라고 하면 이 뇌물의 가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왜냐하면 특가법상에요.
네.
뇌물죄, 뇌물을 받은 액수가 삼천만 원을 넘을 때, 오천만 원을 넘을 때, 그리고 일억을 넘을 때 가중처벌이 됩니다. 일억을 넘으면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는 만큼 가중처벌이 되기 때문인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뇌물 가액을 산정하는 것을 엄격하게 처리를 합니다. 이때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당연히 실제 감정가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런데 결국 뇌물죄라는 건 고의가 중요하고 당시의 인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여자가 뭐 만약에 위작이라고 할지라도 당시에 일억 원의 가치가 있다라고 믿었다라고 한다면 뭐 공여자에게는 일억만큼의 책임을 물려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판단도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수수자의 입장에서는 당시에 실제 가격을 몰랐다라고 한다면 감정가가 기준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김상민 전 검사 오늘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데 결국 특검팀은 김 전 검사의 이 그림에 대해서 대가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의자로 지금 <clears throat> 피의자로 불러서
예.
네.
예.
조사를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다만 김 전 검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것이 뇌물로 준 것이 아니고 김 여사의 오빠로, 오빠에게, 오빠로부터 이거 사달라라는
네.
예.
그 부탁을 받고 대리구매했다라고 하면서 범죄 사실을 지금 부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말이 맞는지 오늘 그 어, 피의자 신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분과 관련해서 특검 같은 경우에는 이 그 대가성이 있는 것 아니냐.
예.
특히 이제 그 창원의 현직 검사 신분으로 해서 출마를 하는 과정에서 도와달라. 그에 대한 대가로 전달했다라는 취지인 것이고, 근데 그 지금 김 전 검사 같은 경우는 아 나는 아예 컷오프 됐지 않느냐.
네.
경선에 배제된 사람이 그렇게 일억 원씩이나 된 그림을 줄 리가 있느냐라고 했는데 그에 대해서만 있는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이후에 국정원장 법률특보로 또 임명이 됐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생각이 되는 것은 단순히 김건희 여사만 관련이 되느냐, 오히려 그 뒤에 어, 윤석열 전 대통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그와 같은 인사에 관여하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그 어떤 추적 의심을 하면서
네.
예.
뇌물죄로 지금 의율을 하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지금 특검의 수사 결과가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정황상 결론적으로 보면은 앞서 이제 목걸이와 금번비 그리고 이우환 화백의 그림까지 매관매직의 대가로 보이는 정황들이 드러난 상황이거든요.
음.
이제 오늘 뭐 서희건설의 매관매직 의혹과 관련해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소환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한, 앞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관련한 수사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 한덕수 전 총리를 부른다라는 것은 그 서희건설 회장이 자신의 사위에 대해서 인사청탁을 하기 위해서 목걸이 등을 건넸다라는 의혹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결국 본인의 사위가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되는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 국무총리였던 한덕수 전 총리를 불러서 당시 비서실장을 선임하게 된, 임명하게 된 아마 경위를 뭐 따져 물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드는데요.
음.
그렇다면 그 과정을 확인을 한 후에 과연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 매관 매직 의혹들이 실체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특검이 확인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 말고도 지금 매관 매직과 관련된 의혹들이 여러 갈래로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자들을 소환한다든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특검은 증거를 수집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특검의 수사 속보는 추후에 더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검찰청을 폐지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안과 관련해 그간의 검찰의 잘못도 있었다고 말해서 검찰 내부에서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검찰이 법률에 의해서 지금 개명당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 검찰의 잘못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 그 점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청장 직무대행입니다. 노만석 직무대행이 검찰청 폐지에 대해서 검찰의 잘못에 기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인식이 너무 안일하다. 어, 지금 개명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지금 사망 선고를 앞두고 있는 사람이 이름만 바꾸는 개명이다라고 사, 그 상황을 판단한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지금 제대로 판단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고요.
예.
더불어서 이것이 검찰의 잘못이라 했는데 앞에 있는 더 말이 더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우리 검찰의 잘못에 기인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네.
예.
자체가 과연 검찰 내에서 그 말이 맞는 것인지, 본인이 평생 검찰로 살아왔는데 그러면은 검사가 역사와 국민들 앞에 대역죄를 벌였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하는 것인지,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도 실무가로서 검찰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굉장히 많은 사건을 고소고발, 피의 사건을 검찰을 통해서 해결을 해오고 그런 부분인데, 이제는 이 모든 것이 검찰이 때문이다라고 스스로 이것을 어떻게 보면 꼬리를 내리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사법부의 독립, 준사법기관으로서의 독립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노만석 직무대행이 이제 자성의 목소리를 낸 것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는 검찰 수장인데 외풍을 막아주지는 못했다라는 반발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내부의 반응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이제 검찰 내부에서는 지금과 같은 시국에 힘이 빠진다라는 분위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특히 이제 어, 검찰의 수장으로서 외풍을 좀 막아줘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나오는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예.
그런데 일단 검찰 개혁의 시위는 이제 당겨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앞으로 일 년 정도의 유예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 검찰이 과연 검찰 개혁 과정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또 성찰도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
퇴직 검찰 모임입니다. 검찰 동우회에선 검찰청을 정부조직법 개정안으로 폐지하는 건 위헌 소지가 있다라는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근거가 있는 주장입니까?
어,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뿐만 아니고 많은 그 법률가,
예.
네.
헌법학자들도 이것은 위헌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헌법의 최고 법률성을 부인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헌법 팔십구 조에는 검찰총장, 합참의장, 대학, 국립대학 총장 등은 이 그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돼 있어서 검찰, 검사는 헌법기관임이 명백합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하위법이라고 할 수 있는 공소청법으로 해서 바꿔버린다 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법률로서 상위기관의 헌법을 폐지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법원 행정처에서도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고, 이 그 법률가들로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청난 문제를 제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공소청이면은 공소청장이어야 되지 어떻게 검찰총장이 되겠습니까? 그 자체로서 위헌 법률이라는 것이 입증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전히 남은 시간 동안 국회와 정부 여당에서 제대로 된 법을 만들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검찰청 폐지 현실화에 따른 파장까지 잘 짚어봤습니다.
네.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